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살짝 추위가 좀 꺾였죠. 날도 맑고 기온도 조금 올라가고 해서 마음도 한결 나았던 것 같은데요. 저희는 저 친정가족 6명 중에 1명 빼고 모두 겨울에 생일이 있어요. 그리고 할머니, 시아버지 제사도 겨울이라서 겨울은 개인적으로도 참 바쁘게 보내고 있는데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이 꾸준하게 여러분을 설레면서 만나고 어디 이동 중에 틈만 나면 당나귀 원고를 작성하고 있는 저에게 셀프 칭찬해보는 아침입니다. 꾸준함이 특별함을 이긴다라는 말을 참 좋아하는데요. 저를 돌아봤을 때 뭔가를 꾸준하게 해본 기억은 꽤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경험과 시도, 도전이 있으실까요? 혹시 결과가 좋지 않아서 실망하고 이런저런 핑계로 또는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중간에 포기했던 경우는 있지 않으셨는지. 제가 코칭을 하다 보니까요. 사실은 이 코칭이 코칭을 해드리는 그 대상자보다 저에게 더 좋은 변화를 일으키더라고요. 사람이 성찰이 없으면 성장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저는 코칭을 하면서 많은 성찰과 사유를 통해 성장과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돌이켜보면 꾸준하지 못했던 일이나 경험은 과정을 즐기는 여유가 없어서였다라는 생각을 최근에 했습니다. 사실 마음 챙김하는 일상의 루틴도 특별함보다는 사실 꾸준함에 더 가깝거든요. 당나귀TV 애청자 여러분도 2024년 올해 꾸준함으로 특별함을 이길 수 있도록 제가 마음챙김 일상을 위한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오늘 아침 문득 해봅니다. 오늘의 확언입니다. 나는 특별함보다는 꾸준함으로 나를 가꾼다. 나는 특별함보다는 꾸준함으로 나를 가꾼다. 나는 특별함보다는 꾸준함으로 나를 가꾼다. 새해 첫 달, 마지막 월요일, 뭔가 새해 첫날 결심했던 게 있다면 다시 한번 재정비하면서 꾸준함으로 뭉근하게 오래 갈 수 있도록 응원드립니다. 내일 뵐게요.